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. 가수 장민호님의 구월달 공식 스케줄에는 많은 팬분들이 바라셨던 곳에 출연이 예정되어 있는데요. 과연 무슨 프로그램일까요? 제가 얼마 전 장민호님이 팔월 삼십일 에스비에스 엠티비 더 트롯쇼라는 음악방송에 출연할 예정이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장민호님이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를 발표하고 약 삼 주가 지나서야 드디어 음악방송 출연이 확정이 된 것이죠. 저는 이번 팔월 삼십일 더 트롯쇼 출연이 일회성으로 끝이 날 줄 알았는데 장민호님의 더 트롯쇼 출연이 이 주 연속 이어지겠습니다. 장민호님의 구월 공식 스케줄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민호님의 더 트롯쇼 출연이 구월 육일에도 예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께 며칠 전 말씀드렸던 장민호님의 한일축제 한마당 케이팝 콘서트에 출연한다는 소식도 공식 일정에 포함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기존 사랑의 콜센터나 뽕숭아학당 등 장민호님의 고정 프로그램들 이외에 새로운 스케줄이 추가가 되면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. 팔월 삼십일 월요일과 구월 육일 월요일 이 주 연속 장민호님의 더 트롯쇼 무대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